업을 하는데 사람 관계에서 닭이 부족한 부분을 뱀띠 분들이 채워줄 수 있다는 거. 실제로 닭과 뱀 보면은 뱀이 닭을 잡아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뱀이 더 세서 닭하고 맞을까요? 한다면 어, 저는 충분히 맞다고 봐요. 동물의 세계에서는 어렵지만 띠로 했을 때는 잘 어울린다라는 거. 각각의 타고난 성향 기질이 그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 시간은 새해 이십사 년 들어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시거나 이럴 때 동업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띠별 동업하면 좋은 띠, 자축인묘진사오미 순으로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어, 띠별로 다르시긴 하겠죠. 조금씩은 변화는 있으세요. 서로 사, 타고난 사주가 다르기 때문에. 자, 말띠. 말띠 분들 같은 경우는 범띠, 개띠 분들이 어울리세요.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개띠. 들판에 말, 양, 염소 누가 관리해요? 사람도 관리하지만.
이제 개가 양치기계도 있고.
그렇죠. 어, 개들이 무서움을 갖고 있으면서도 부드러움도 갖고 있거든. 융화가 되는 거지. 짐승으로 비유를 하자면 그런 것처럼 말도 개가 관리를 해줘야 된다. 왜? 말띠분들이 앞만 보고 달려요. 가끔 좌우도 보고 달려야 된다고 보거든요. 사업을 하실 것 같으면. 말띠분들이 앞만 보고 달리기 바쁘다 이거야. 하지만 개띠분들은 창의성이 뛰어나고요. 앞, 좌우, 하늘까지, 땅까지 다 볼 수 있는 이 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띠분들은 개하고 융화가 좋겠다라고 하고 싶습니다. 다만 말띠분들 너무 내 말만 하려고 해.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가 다 옳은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항상 모든 사람이 다 그렇잖아요. 남의 말도 들을 줄 아는 사람이 사업도 성공한다고 봐요. 내 말이 곧 법이다 라는 그건 반대. 내가 동업하고자 하면 상대방 말에 귀 기울이고 말에 의해서 그 힘이 있다면 반드시 따라가셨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싶어요. 이번에는 양띠입니다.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가장 좋은 동업자적으로 좋은 띠. 첫 번째 토끼, 두 번째 말, 그리고 돼지띠예요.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돼지하고 참 잘 어울리세요. 음. 돼지들이 하늘을 못 보잖아요. 근데 양들은 어때요? 하늘도 보고 호기심도 가득해. 궁금증이 굉장히 많은 띠다 보니까 한 곳만 보는 이 돼지들은요, 먹이가 여기 있어. 그러면 그 목표를 잡기 위해서 막 여기만 보고 달려가잖아.
우직하게 잘 갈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양띠들 같은 호기심이 많다 보니까 헛짓거리 많이 할 거란 말이에요. 호기심이 많아서 저것도 건드려고 저것도 건드리고 저것도 저것도 저것도. 근데 그걸 잡아줄 띠가 돼지라는 거죠. 내 말에 동의? <laughs> 어, 원숭이띠. 이분들 같은 경우 호기심도 많고 재주도 많다고 하잖아요. 원숭이가. 이분들하고 잘 어울리는 건 용하고 쥐. 두 분 다 너무 좋아요. 원숭이띠 같은 경우. 음, 나무에서 주로 생활하잖아요. 원숭이띠들은. 그렇기 때문에 땅의 생활을 몰라. 하지만 땅의 생활은 누가 잘 알아요? 쥐가 저거 잘 알겠죠. 그런 것처럼 위와 아래의 구분이 확실하게 지어지면서 내 역할과 너의 역할이 서로 다르지만 융화가 된다라는 거야. 용 같은 경우는 하늘도 볼 줄 안다라는 거야. 저기까지 가면 뭐가 있어. 그걸 용이 알려주는 거지. 원숭이는 하늘까지 날 수가 없잖아요. 올라갈 수 없고. 창의력도 뛰어날 거예요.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 그런데 그것들을 원숭이가 채워준다면 높이 올라갈 수 있는 힘은 용이 채워주는 거고, 땅의 다른 영역 부분은 쥐가 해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원숭이 같은 경우는 용과 쥐띠 잘 어울린다라는 거. 다만 성격이 다 제각각이야. 음, 중간 역할을 근데 쥐띠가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세 명이서 동업을 하신다면 쥐가 중간 역할을 하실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신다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쥐띠분들이 다만 스트레스가 많으시다라는 거. 중간 역할을 하기가 참 어렵잖아요. 어, 그래도 잘할 수 있다라는 거. 쥐띠분들 화이팅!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닭띠분들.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용, 뱀, 소. 그 중에서도 뱀띠분들하고 닭하고 참 잘 어울리세요. 닭은 하늘도 보고 좌우 눈을 굴려서 볼 수 있어요. 땅도 보고 먹이를 찾기 위해서. 근데 사람들하고의 융화가 조금 어려워.
음, 인간관계가 좀 힘들어.
음, 근데 뱀은 달라요. 구석구석 다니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알고 지낼 거예요. 그래서 업을 하는데 사람 관계에서 내가 부족한 부분을, 닭이 부족한 부분을 뱀띠 분들이 채워줄 수 있다는 거. 실제로 닭과 뱀 보면은 뱀이 닭을 잡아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뱀이 더 세서 닭하고 맞을까요? 한다면 어, 저는 충분히 맞다고 봐요. 동물의 세계에서는 어렵지만 띠로 했을 때는 잘 어울린다라는 거. 각각의 타고난 성향 기질이 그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뱀과 닭은 잘 사업적인 부분에서 융화가 된다라는 거 봅니다. 이번엔 개띠분들. 개띠분들 같은 경우는 말, 범, 토끼 잘 어울리세요. 그 중에서도 개띠분들 같은 경우는 말, 말띠와 개띠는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고 보거든. 음, 서로가 서로를 돕기 위해서 항상 이해하고 돕고 끌려가고 끌려, 끌고 오고, 음, 이런 관계가 이어진다라고 봐요. 어, 말띠 싫어요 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 근데 두 번째로 꼽자면 토끼. 왜? 토끼분들은 작은 발걸음으로 작게 작게 뛰어다니긴 하지만 사람 관리를 잘 하거든요. 음, 사람에 대한 이 처세술이 굉장히 뛰어나세요. 그걸 개띠분들이 못하는 건 아니야. 근데 아, 말이라는 건 힘이 있고 힘이 없고의 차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개띠분들이 힘이 없었을 때 토끼분들이 그걸 채워준다라는 거야. 힘이 있게. 기운적인 부분으로 토끼분도 나쁘지 않다 봅니다. 돼지띠분들, 토끼, 양, 범띠 이렇게 좋은 동업자들이 띠들이 나타나는데요. 그 중에서도 범띠, 범띠가 무서워. 돼지 잡아먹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무서움으로 뒤까지 다 살펴주거든. 내가 뒤에 힘, 힘이 붙지 않는 부분까지 범띠분들은 힘으로 몰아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아무도 접근하지 마. 내가 오로지 너를 지켜줄 거야. 이 우직함 지켜줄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거, 범띠분들. 그래서 돼지 같은 경우는 범하고 했을 때 동업이 성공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범띠분들 무서워요. 한번 보면 안 놓기 때문에. 돼지분들은 먹이가 보이면 그걸 먹기 위해서 노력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두 가지가 융화가 되니까 사업이 성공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열두 띠 말씀드렸는데 내가 동업하고자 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봐요. 그리고 사람 보는 눈도 필요하겠죠. 사업을 하시다 보니까. 동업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떤 인연, 어떤 사람을 맺냐에 따라서 내 운이 상승하고 하락할 수 있다는 거 반드시 명심하시고 동업, 사업 모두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